여러분들이 어디에 가도 이 온라인 이야기를 할 때 항상 앞서갈 수 있는 그런 위치로 만들어 드릴 수 있는 그런 자신이 제가 있습니다. 있으니까 어, 오늘부터 어, 십이 회차까지 여기서 아마 거의 백 퍼센트 다 참석할 걸 알아요. 저는. 제가 하자는 거 열심히 이렇게 따라서 완벽하게 소화할 수 있도록 하시고요. 그리고 그날 그날 교육하면서 마지막에 제가 질문을 꼭 받을 거예요. 질문할 때 이해가 안 간다든가 궁금한 거 그런 부분이 있으면 무조건 질문하세요. 온라인에 관련된 거 뭐든지 다 돼요. 홈페이지 가지고 계시는 분, 홈페이지 운영하시는 분, 네, 그냥 손 바짝바짝 드세요. 괜찮아요.
홈페이지는 없었고 만 있어요.
제가 알아야, 예, 제가 질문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어느 수준에서 제가 레벨을 맞춰서 단계별로 가야 될지를 판단하려고 그래요. 자, 블로그 하시는 분,
하는데 잘 안 해서 그렇지.
어서 오세요.
그냥 장롱 블로그에.
자, 블로그는 다 하시네, 거의. 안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.
장롱 블로그에.
그런데 이 교육을 받으시면 차라리 처음, 오늘 처음 받는 게 더 좋다라고 이제 판단하실 거예요.
처음, 처음 보는 걸로 해가지고 배우면 안 돼.
예, 예. 자, 그리고 저하고 약속은 뭐냐면은 제가 하라는 대로만 하시면 돼. 다른 거 기존에 알고 있던 거 다 무시하세요. 컴퓨터가 거짓말한다고 생각하세요? 이 지금 현재 이 오프라인에서는 서로가 만나면서 뭐 이해관계를 가지면 사기도 칠 수 있고 거짓말도 할 수 있는데 컴퓨터는 거짓말을 절대 안 합니다. 거짓말 안 하면 정답이 정확하게 나오겠죠. 그죠? 그건 너무 잘 아시잖아요, 여러분들이. 하다못해 여기 네이버에 들어가서 무슨 검색을 하려고 그래도 자판기에 여기가 예산이잖아요. 예산이라는 단어를 검색하려면 자판기에 아무거나 뜯인다고 예산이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. 그죠? 정확한 답이 있는 게 컴퓨터고 온라인이고 현재 여러분들이 배우려고 하는 마케팅이에요. 시작하려고 이렇게 마음먹었을 때 실천하고 행동을 해야 돼요. 이 온라인은. 아, 이걸 공부하고 내가 언제 시간 내서 한번 해야지. 늦어요, 그러면. 시작과 동시에 출발이고, 그리고 출발과 동시에 끝까지 가는 거예요. 그러면은 정답은 딱 나와 있어요, 온라인은. 그거를 모르고 가면 답이 없어. 그런데 그 내용을 정확하게 명확하게 판단하고 온라인을 여러분들이 접하게 되면은 앞이 보이기 때문에 가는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그런 장면들을 일일이 다 보여드리면서 실제로 어, 온라인을 이렇게 해야 되겠구나라고 이렇게 결정을 할 수 있도록 제가 어, 교육을 해드리겠습니다.
자, 오늘부터 십이 주 동안인데 사실 세 시간 교육이잖아요. 세 시간도 짧아요. <laughs> 제 교육은 하루에 오면 기본 네 시간에서 다섯 시간 받아야 돼요. 그래야 뭐 하나 얻어가. 그리고 제가 노트북을 가져오시라 그랬잖아요. 그리고 뭐 설치를 할까 해야 될 거 아니에요, 프로그램을.
음,
여기다 설치하면은 가면은 못 하잖아.
그러네.
그러니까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게 이게 실전이에요. 가지고 가서 내가 바로 해야 돼. 그래야 이게 답이 나오지. 여기다 놓고 다음 주에 와서 또 켜요? 내가 저번 주에 뭐 했더라?
없어졌어.
이거, 이건 하나만 해. 일 년 내내 해도 소용없어요. 무슨 말씀인지 알겠죠? 그러니까 오늘은 안 갖고 오셨더라도 일단은 여러분들이 뭐 설치하고 하는 건 오늘 안 할 거예요. 안 하니까 이 컴퓨터로 일단 진행하시고 하시면서 모르는 거 있으면 우리 실장님을 접해서 이렇게 말씀, 뭐 질문을 해도 되고 저한테 질문해도 되고 또 옆에서 혹시 아시는 분들이 있으면 서로가 도우면서 교육을 진행을 해야 이게 한 팀이 되는 거예요. 원팀. 자, 지금 오늘 다섯, 열한 분이 지금 모셨잖아요. 열한 분이면은 세상을 바꿀 수 있습니다. 이 열한 명이 뭉치면.